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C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내 아나운서 진행을 맡은 해외사업체 김정석입니다. 요즘 코로나19 여파로 많이들 우울하고 힘들어하실 텐데요. 어느덧 계절은 봄으로 바뀌었고 봄꽃은 화사하게 우들 곁에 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우울함을 덜어드리기 위해 아름답고 예쁜 봄꽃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밝고 화사한 꽃들과 함께 활기찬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스튜디오로 옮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가 운영하는 각종 사업관리 시스템을 개방해 공사와 협업하는 업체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누구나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공사에서 발주한 사업에 참여하는 업체는 시스템을 이용해 업무 절차 등에 필요한 업무별 프로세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사가 발주하는 농어촌의 공사 현장은 중소규모 시공업체가 대부분이어서 업체 자체적으로 시스템을 도입하기에는 시간과 비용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공사는 생산 기반 정비, 지역개발 및 수탁사업, 용역 등 사업관리 시스템 등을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누구나 시스템을 지난해부터 구축해 왔습니다. 기존 시스템이 관리자의 기준이었다면 누구나 시스템은 관리자와 실무자인 시공사, 공사감독, 사업관리자, 용역업체 등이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행정안전부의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도입, 시스템을 표준화하면서 정보 보안을 강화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통해 공사에서도 전체 1953개 사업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누구나 시스템이 본격 운영되는 2021년에는 시공업체와 공사감독의 업무 편의성은 늘고 불필요한 업무는 줄어들어 업무 효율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누구나 시스템의 활용으로 공사와 협업하고 있는 중소규모 시공업체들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게 됐다며 일하는 방식을 혁신하고 그 성과를 중소업체들과 공유함으로써 농어촌의 성장을 위한 노력 또한 함께하며 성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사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으로 인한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의 경제적 부담 완화를 위해 공사 소유 부동산 임대료를 30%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사 소유 부동산을 임대 사용 중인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에 최대 6개월간 임대료를 감면하기로 하였으며 지원 대상자에게는 임대료 환급 절차 등 감면 내용을 지난달 5일부터 개별 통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상상황에 취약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과의 상생을 위한 지원으로 임대료 감면 기간 종료 후에도 1년간 임대료를 동결할 계획입니다. 이는 범정부 차원의 민생경제 안정대책에 부합하는 조치로 공사는 코로나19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최대한 힘을 모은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공사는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은 성금을 전달하였으며 화훼농가 살리기 릴레이 캠페인, 지역 취약계층의 도시락 배달, 김치 나누기 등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과 함께 어려움을 나누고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공사 노동조합도 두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학교 급식 중단 등 판로가 막혀 어려움을 겪는 농가를 돕기 위해 노조활동비 절감분을 활용, 각 지역본부와 지부를 통해 지역 농산물 사주기 운동을 벌이입니다. 김인식 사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전 국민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피해 회복 기반을 마련하고 실질적 지원을 통한 상생의 노력을 계속해 위기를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가 유행입니다. 직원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칭찬합니다. 지하수지질처 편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칭찬 주인공이 이쪽 부서에
예, 맞습니다. 제가 게시판에서 항상 알려를 보면서 우리 처 직원 중에 꼭 한번 알리고 싶은 분이 계셔서 제가 칭찬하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양파 같은 친구. 까면 까면 깔수록 새로운 것이 나오는 그런 친구고요. 성이 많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또 저희 지하수 장비에 대한 전문 분야까지 모든 업무를 두루 섭렵하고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농담 삼아서 이제 일 좀 그만해라. 워낙 욕심 있는 친구라 그래서 일을 좀 덜 할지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전 유성 지역에 시간당 64mm의 국지적 집중호우가 발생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김현진 사원은 새벽에 빗소리가 심상찮은 것을 듣고 다른 직원들에게 비상연락을 취하고 고무보트를 꺼내서 직접 물이 빠져가면서도 주요한 부품이나 서류를 고무보트 위에 올리는, 그때도 물이 90cm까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몸을 아끼지 않는 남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적극적인 사원입니다.
안내실이네요. 강아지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 부서에 이번 달 칭찬 주인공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항상 밝은 마인드를 가지고 생활하면서 직원에게 늘 웃음꽃을 피게 하는 김현진 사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창구에 가 있을 겁니다.
아, 참. 아닌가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달 칭찬 주인공으로 선정되셨는데
아, 그래요?
모르셨어요?
네, 몰랐는데.
처장님께서 칭찬을 해주셨더라고요.
아, 예.
네, 후보가 5분이나 계셨는데 선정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네네. 좀 <laughs> 당황스럽네요, 솔직히. 좀 거리두기 좀 하겠습니다.
아?
그 게시판에 우리 처장님 글이 올라와서 제가 이런 칭찬을 받아도 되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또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맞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꾸준하게 제 위치에서 뭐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이게 다 모든 분들의 사랑이구나 싶어서 지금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비관리소 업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장비관리소는 1972년에 안양의 농기계관리소하고 대전에 지금 현재 있는 대전 장비관리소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토목용 그리고 지하수용 건설기계를 종합적으로 관리를 하다가요, 2000년대 들어서 지관리 토목용 건설기계들은 전부 지사로 편입이 되고 지하수 지질 사업용 장비들을 저희가 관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전국에 있는 자재를 수급을 하고 장비를 저희가 보급을 하고요. 굉장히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이제 지사나 지역본부에서는 자기 자체적으로 자산을 구입해서 본인들이 관리해서 사용을 한다면은요, 저희는 중앙에서 다 수급을 해서, 그래서 sharing이죠. 일종의 자산을 sharing한다는 개념으로. 이 장비는 경남에서 연간 배정을 받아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 오늘 건설기계 검사가 있었어요. 정기검사일이라 오늘 올라와서 검사 받으면서 동시에 지금 예방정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외양간 고치기 전에 소를 잃기 전에 예, 먼저 <laughs> 지금 여기 보시는 이제 장비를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쭉 뻗어서 이렇게 탑이 있는 장비가 저게 천공기라고 하는 거예요. 지하로 들어가는 장비거든요.
네, 그래서 지하에 쭉 구멍을 뚫어서 시추 구멍을 만드는 장비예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각종 장비에 들어가는 이제 오일류.
이런 데도 들어가나요?
이런데? 여기도 당연히 들어가죠. 예, 여기도 들어갑니다. 네, 함마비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지하수 장비를 가지고 시추를 하게 되는데요. 끝에 장착이 되어서 직접 지면에 타격을 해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장치예요.
얘가 그러면 기계 제일 끝부분에
그렇죠, 그렇죠. 예. 모든 게 박살이 나요. 굉장히 강하거든요. 텅스텐 carbide라고 하는 아주 경도가 강한 팁이 달려 있어가지고요. 대부분의 것을 뭐 다 부셔버려요, 그냥. 이거요? 보일러실입니다. 예, 지금 고장 나가지고 저희가 못 대고 있어요. 한 40년 됐는데. 예.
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지금 보일러 있고, 굴뚝 있고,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이곳은 이제 과거에 중기 정비 공장이라고 해서요. 그래서 이곳이 하나의 정비창이었습니다. 1972년도에 건설을 해서 한 90년대 후반까지는 여기서 장비 수리를 직접 했었어요. 지하수를 실제로 손으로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한, 수기로 작업하기 위한 시추 장비들이에요. 한 51년 정도 된 거잖아요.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래서 이게 다 우리 공사의 그 역사하고 유물이에요. 2009년부터는 이것을 좀 대중에게도 개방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전시하고 홍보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하수 전시관으로 임시 개관을 해서 지금 전국의 지하수나 지질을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교육을 저희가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발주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제주도 개발공사에서 저희한테 외주를 줘서 저희가 열심히 직영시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저는 되게 투덜이고 <laughs> 불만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봐주셨다 그러니까 되게 고마운 마음이 먼저 드네요. 되도록이면은 이제 다른 분들과 만나서 좀 경청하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고요. 좀 즐겁게 살아가자, 그리고 웃으면서 살아가고 긍정적으로 후회 없이 살자. 예, 그런 철학이 있어서 그렇게 살고자 했던 부분들이 마음이 잘 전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근무하는 게 한 10년, 이제 올해 햇수로는 10년 차거든요. 초창기에 제가 입사를 할 때 여기 일용계약직으로 입사를 했어요. 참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 와서 제일 먼저 만들었던 게 장비관리소 업무 모식도라는 것을 제 스스로 한번 만들어 봤었어요. 무슨 일들을 여기서 하고 있고 그것을 왜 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제주도가 특이한 형태의 그 창공 소모품들을 관리를 하고 있어요. 자재를 수급하거나 장비를 수급하는 업무까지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차라리 그 업무를 우리가 가지고 와서 우리가 해주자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다 좀 챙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분들에게 아마 마음에 좀 와닿아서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게 아닐까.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입 막 마르죠? 잠시만요. 아, 이거 진짜 힘드네요, 이거.
장비관리소가 내년이면 햇수로 50년이 됩니다. 굉장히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장소인데 이전을 저희가 계획을 해야 됩니다. 좋은 곳으로 이전해가지고 우리 공사의 어떤 자산 관리에 좋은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계획은 우리 처장님께서 이거 얘기를 해버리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공개 결혼 <laughs> 준비 이렇게 되어버렸는데요. 잘 결혼해가지고 예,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는 그 기반을 다지는 게 제 개인적인 가장 큰 목표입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김현진입니다. 칭찬합시다 사후로 소개해 주셔서 우선 감사드리고, 비록 제가 뭐 직급을 떠나서 우리 형님의 동생으로서 열심히 일하고 형님하고 떨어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잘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주례 데뷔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 보면서 칭찬을 받았으니까 문득 떠오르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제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했었는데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 친구한테 되게 많이 받고요. 임주현입니다. 우리 주현이 나와주세요.
지질환경부 임주연입니다. 칭찬할 분은 항상 밝은 웃음을 장착하고 계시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지하수 지질처의 왕언니 김은진 차장님을 칭찬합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칭찬할 분은 옆에 부서 지하수 관리부에 있는 박수정 과장님이십니다. 저희가 크리스탈이라고 부르는데 항상 이렇게 밝은 웃음을 주시는 분이세요. 한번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지하수 자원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수정 과장입니다. 제가 칭찬받는 것보다 지금 칭찬할 수 있게 되어서 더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할 칭찬의 주인공은 홍주곤 주임입니다. 조각난 우리 지하수 정보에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지하수지질처 홍주곤입니다. 제가 소개할 직원은 우리 처 13월에 월급을 책임지고 있는 한영준 과장님입니다. 매사에 열정적으로 임하며 업무 추진력이 탁월하여 처 직원에게 모범이 되고 긍정의 힘을 얻습니다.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지자체, 그 다음에 내부
예, 지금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대상으로
전화 통화하는데요, 어떡하지?
촬영하는 거야? 유튜버야?
네. <laughs> 칭찬이 릴레이 중에 지금 마지막 주자가 지금 전화 통화라. <laughs> 마지막 주자가 너무
끊어라.
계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영준 과장입니다. 저희 처는 그 지하수 자원의 가치 증진과 지질재해 예방이라는 그 미션을 달성하기 위하여서 존재하는 부서인데요. 저희 지하수 지질처 모든 직원이 다 이렇게 칭찬받을 만한 직원들인 것 같습니다. 지하수 지질처 화이팅!